설 명절을 앞두고 가격 부담은 낮추고 정성과 품질은 꽉 찬 이른바 가심비 선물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이 전국 각지에서 엄선한 지역 농산 가공품 서른아홉 종을 추천했는데요. 수제 강정부터 전통 된장까지 믿고 선물할 수 있는 지역의 맛을 살펴봤습니다. 엄상연 기자입니다.
한 마을 작업장에 고소한 냄새가 퍼집니다. 통곡물과 견과류로 수제 강정이 만들어지는 현장. 설탕이나 식용유, 방부제 없이 주민들이 직접 농사지은 찰현미와 검정깨, 땅콩을 튀겨 정성껏 버무립니다. 딱딱하지 않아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고 명절 선물은 물론 간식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우리 지역 어르신들이 직접 옥수수 강, 어, 옥수수 농사 짓고 참깨, 들깨 농사를 직접 지어서 저희들이 함께 과자를 만들고요. 설탕이나 식용유가 안 들어가는 건강하고 맛있는 웰빙 강정입니다.
백 년 넘게 장맛을 이어온 전통 장독대에서 숙성된 된장. 강된장을 만드는 곳인데 국내산 콩과 천일염만 사용해 구수한 맛을 자랑하고 봉지째 데워 밥에 비비기만 하면 됩니다. 일, 이인 가구는 물론 명절 상차림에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우리 일반적인 전통장은 소비자들이 끓여 먹는데 시간적으로 비용적으로 굉장히 어, 힘들기 때문에 어, 고령화로 인하여 일 인 가구가 증가됨으로 인해 가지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또 고향의 맛, 우리 엄마의 맛을 느낄 수 있도록 지금 만들었습니다.
농촌진흥청이 이처럼 지역 농산물을 활용해 만든 서른아홉 종의 가공품을 올 설 명절 추천 상품으로 선정했습니다. 대부분 가격이 오만 원 이하로 부담은 줄이고 품질과 정성은 살린 것이 특징입니다. 추천 상품과 구입 방법은 농촌진흥청 농업기술포털 농사로 누리집에서 설맞이 지역 농산물 가공제품 추천 목록을 검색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설 명절 가공제품 추천 목록은 여덟 개 지역에서 삼십구 개 제품을 선발하였는데요. 어, 오만 원대 이하의 가심비가 좋은 상품과 품질이 우수하고 저희 지역 농산물로 만든 가공제품을 추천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향의 정성과 건강한 맛을 함께 전하는 지역 농산 가공품. 이번 설 마음까지 전하는 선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